3과예요. 3과. 내 땡땡은 하나님께 기쁨이 된다. 자, 이 땡땡 안에 들어간 두 단어를 한 단어를 맞추는 거예요. 두 글자. 이것은 무엇인지 말씀이 끝나면 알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아니에요. 내 땡땡은 하나님께 기쁨이 된다. 자, 무엇인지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 들어가 볼게요. 매, 매. 우리 친구들은 양을 키워본 적 없죠? 전도사님도 양을 키워본 적 없어요. 양을 직접 본 적도 있나요? 본 적도 없지요. 전도사님이 양을 직접 본 적 있어요. 옛날에 몽골에 가서 양 가득히 키운 거 봤는데 그렇게 깨끗하지는 않더라고요. 그런데 그 양들이 자랄 때 양은 목자를 잘 따라다녀야 하고 양을 돌보는 어미 양도 있어요. 그런데 이 양들 중에 한 양이 갑자기 반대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나 저쪽에 뭔가가 있는 것 같아. 궁금해. 그래가지고 양이 모여있는 곳에 같이 있어야 안전한데 그 반대 방향으로 막 어디론가 가는 거예요. 그리고 보니까 이 양이 어디 가다가 딱 고개를 돌렸는데 어머머머, 다른 양들이 다 사라진 거예요. 이 양이 놀래가지고 어떻게 할까요? 이 양만 놀란 게 아니라 그 양을 돌보고 양과 함께 있었던 어미 양도 깜짝 놀랐어요. 막 가다 보니까 야, 넷째 어디 갔어? 넷째! 넷째 양이 없어진 거예요. 어미 양이 아이고 우리 양 어디 갔어? 어미 양이 찾아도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저쪽에서 매, 매, 매 막 소리가 나는 거예요. 누가? 잃어버린 양, 혼자 도망갔던 그 양이 저쪽에서 매 막 소리 나니까 그 양의 소리를 들으면서 어머니가 저거 우리 넷째 소리인데 싶어가지고 어미 양이 그 넷째를 찾으러 돌아다니다가 매 하는 소리를 듣고 그 양을 찾아냈어요. 만약에 이 네 번째 양이 매 안 울었다면 찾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어미 양은 그 넷째 양의 목소리, 우는 소리를 들으면서 찾으러 간 거예요. 이것처럼 어미 양은 그 양이 울음소리가 아주 마음에 기뻤고 행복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매! 뭐 그러진 않겠죠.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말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목소리 듣기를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수님 믿는 하나님 자녀라면요, 하나님은 뭘 좋아하냐면 여러분의 기도를 듣기를 좋아하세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를 듣기 좋아하세요. 우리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 힘들어요. 이렇게 말할 때 하나님이 아이 정말 귀찮아. 아우 힘들어. 아 쟤는 맨날 맨날 내 앞에서 맨날 울기만 하고 아이 기분 안 좋아. 그렇게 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 도와주세요. 나 힘들어요. 부를 때 좋아하신다는 거예요. 아이고, 우리 연아가 뭔가 할 말이 있구나. 우리 주한이가 나를 필요로 하는구나. 그래서 하나님 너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 아침에 잘 자고 일어났어요. 하나님 잘 주무셨어요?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어이구 우리 아들 하고 하나님이 좋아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기도 소리를 듣기를 좋아하세요. 시편에 있는 말씀에 뭐라고 했어요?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이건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한 생각이 엄청 많다는 거예요. 소은이를 향해서, 규빈이를 향해서, 주찬이를 향해서 하나님이 뭐 할까 생각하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여러분과 이야기하고 싶어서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예빈이가 하나님 도와주세요라고 말할 때 하나님이 오호호호호호 예빈이가 나한테 말하고 있구나. 너무 행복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수님 믿는 하나님 자녀라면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 듣기를 좋아하세요. 오늘 말씀 속으로 또 들어가 볼까요? 예수님은요, 이 땅에 사실 때 나귀를 타고 성전으로 들어간 적이 있어요. 성전으로 갔는데 예수님은 깜짝 놀랐어요. 그곳에 가니까 사람들이 막 우글우글 자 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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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바지 5,000원 청바지 5,000원 아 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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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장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성전에서 장사를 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것을 보고는요 너무너무 화가 나고 분노하셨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뭐라 하냐면 내 집은 모든 사람이 기도하는 집이다. 하지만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나님의 집은 기도하는 집인데 그 기도하는 곳에서 사람들이 자기 욕심에 따라 자기 이익을 따라 돈 버는 일을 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 너무너무 예수님이 기뻐하지 않은 일이 있었어요. 하나님은요 이 성전, 이 교회에서 기도하기를 원하세요. 교회에서만 기도할 수 있나요? 여러분의 가정에서도 집에서도 기도할 수 있어요. 그때 바깥에서 막 소리가 들렸어요. 하나님, 예수님 찬양합니다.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높은 곳에서 하면서 어린이들이 막 예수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들린 거예요. 예수님은 마음이 기뻤을까요? 힘들었을까요? 기뻤죠. 우와, 누가 나를 찬양하네? 그런데 저쪽에서 지도자들이 화가 나서 아니, 저 소리가 들립니까? 저 어린애들이 당신을 구세주로 하는데 왜 가만 냅두지 않소? 저 소리가 들리지 않소? 그리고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그렇다. 하나님께서 어린아이들이 나를 찬양하게 하셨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어린아이들이 찬양하는 소리를 좋아하셨다는 거예요? 싫어하셨다는 거예요? 좋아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어린이들의 입술을 예수님은 좋아하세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찬양할 때 아까 우리 어떤 찬양했어요? 하나님은 나의 대장 이렇게 찬양할 때 하나님이 좋아 좋아 내가 너희들의 대장 맞지? 여러분이 하나님을 노래할 때요 하나님을 기뻐하시고 좋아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의 찬양을 듣기를 좋아하세요.
교회에서 찬양할 때도 좋아하지만 여러분 가정에서 혼자 예배 드릴 때, 뭐 혼자 예배 드리는 친구 별로 없겠지만 가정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을 찬양하고 즐겁게 안식할 날 찬양하는 것도 하나님이 좋아하시고요. 그리고 학교에서나 밖에 놀이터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걸 좋아하세요. 그런데 여러분, 찬양이란 게 뭔지 아세요? 노래만 찬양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말하는 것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과 마찬가지. 그리고 그 하나님은 여러분의 찬양을 기뻐하시고 좋아한다는 거예요. 성경 시편 51편 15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전도사님 좀 심심하니까 여러분 음소거 해제해봐. 음소거 해제. 음소거 해제하고 다 같이 한번 읽어보자. 주여 내 입술을. 서준이가 오디오 연결 중이네. 아직도 안 됐네요.
주여 내 입술을
연우 너무너무 잘했어. 같이 소리 맞춰서 읽는 거예요. 주한이도 해봐. 다 같이 읽는다. 시작. 주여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감사하리이다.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감사하리이다.
안 들어요.
시편 51편 15절 말씀.
시편 51편 15절 말씀.
아멘. 와, 너무너무 잘했어요. 여러분 들으니까 전도사님 살겠다.
안 들어요.
자, 음소거 다시 하세요.
왜 이렇게 이게 커 보여?
음소거.
이게 커야지.
음소거 다 했어요?
왜 뭐가 해?
음소거. 오케이. 잘했어요. 잘했어요. 자, 그래요. 바로 하나님은 여러분의 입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을 좋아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 속에 예수님이 너무너무 기뻐했던 한 사람이 있어요. 누구일까요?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있었던 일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막 몰렸어요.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아우, 너무 아파요. 아, 예수님, 우리 좀 고쳐주세요. 하고는 막 이상한 사람들이 예수님께 막 달려온 거예요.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나병에 걸린 사람들. 나병이 뭐예요? 몸에 끔찍한 질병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병이 걸렸는데 이 병이 치료가 안 되고요. 이 병이 그대로 있다가 썩어서 사라지는 거. 나병에 걸린 이야기 지난번에 들어본 적 있죠? 그게 바로 나병 환자들. 이 나병 환자들이 모여서 살아요. 몇 명이냐면 10명. 10명이나 되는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 우리 좀 고쳐주세요. 나는 코가 없어요. 나는 손가락이 없어요. 손가락이 떨어지고 코가 떨어지고 그 당시에 나병 환자는 고칠 방법이 없었거든요. 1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예수님께 와서 고쳐주세요. 그때 예수님은요, 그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의 몸을 가서 제사장에게 보여주어라. 그렇게 말했어요. 그게 무슨 말인지 알아요? 우리는 코로나19에 걸리면 진료소에 가서 검사를 해요. 코에다가 막 이렇게 코로나 음성입니다. 그러면 다행히 살아. 하지만 코로나 양성이에요. 코로나 걸렸어요. 이렇게 검사를 하는 것처럼 그 당시에 나병 환자나 병든 사람들은요, 제사장이 딱 보이는 거예요. 제사장 가면 제사장 보고 나병 아닙니다. 그러면 자유로운 거고, 나병에 걸렸구만. 그러면 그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나병 환자가 돼서 가족하고 분리되어서 따로 나병 환자촌에 살아야 돼요. 그런데 예수님 지금 뭐라 하냐면 나병 환자들에게 가서 제사장에게 너희 몸을 보여라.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너희 몸이 깨끗이 나을 거다. 나았다는 것을 제사장들한테 검사 받고 와라. 그러는 거예요. 제사장, 이 나병 환자들이 엥? 야 가자! 하고는 제사장에게 갔어요. 먼 길을 따라 제사장이 가다가 갑자기 누군가 그러는 거야. 야! 내 손가락이 생겼어! 오! 야, 내 코, 내 코! 네 코! 네 코가 갑자기 생겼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제사장에게 자기들의 몸을 검사 맡으러 가는 길에 몸이, 나병 환자 몸이 깨끗이 다 치료받은 거에 고쳐져 버린 거야. 코가 생겨버리고 손가락도 떨어졌었는데 갑자기 붙어가지고 생겨버리고 몸에 나병에 구석구석 냄새나고 더러웠던 것들이 깨끗이 깨끗한 몸으로 고쳐져 버린 거예요. 오! 이게 무슨 일일까? 우와! 나머지 많은 그 나병 환자들이 치료받았던 환자들은요, 막 달려갔어요. 누구한테? 제사장한테. 그런데 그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가만 보니까 어? 내 몸이 깨끗하게 치료됐네. 이거는 예수님이 치료해 준 거야. 예수님께 가야겠어. 예수님! 하고는 세상에 막 달려가서 예수님께 넓적 이게 저도 절했어요. 예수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내 병을 고쳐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어떠셨을까요? 너무너무 좋아하셨어요. 예수님께 감사하고 있는 이 나병 환자를 보면서 기분이 너무너무 기쁘고 좋았어요. 그런데 또 예수님은 너무너무 슬펐어요. 왜 슬펐을까요? 예수님은요, 10명이 고침받았는데 몇 명이 지금 감사하러 왔어요? 한 명만 감사하러 왔어요. 그러면 예수님이 뭐라 했냐면, 야, 너 말고 9명은 어디 갔느냐? 10명이나 다 고침받았으면 10명이 다 와서 예수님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해야 되는데 전부 다 9명은 쌩 감사할 줄 모르고 쌩 가버리고 한 사람만 와가지고 고맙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슬펐어요. 여러분은 감사를 잘 하나요? 감사를 잘 안 하나요? 여러분은 어떤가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감사할 때 하나님은 기뻐하세요. 여러분은 언제 감사할 수 있을까요? 언제 하나님 고맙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언제 감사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영적으로 받은 축복을 생각하면 감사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받은 영적인 축복이 뭐야? 영적인 게 뭐냐면 보이지 않는 축복이에요. 예를 들어서 나 예수님 믿고 천국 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건 뭐예요? 보이지 않는 영적인 축복인 거죠. 천국 가게 된 게 얼마나 놀라워요. 지옥 가지 않고. 그리고 예수님 내 죄를 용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같이 한번 해볼까? 내 죄를 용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작. 내 죄를 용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하지 않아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어. 보이지 않는 것 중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작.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를 딱 지키고 있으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가 받은 영적인 축복을 생각하면요, 감사할 수 있어요. 그리고요, 보이는 또 축복이 있죠. 눈으로 볼 수 있는 것들은 어떤 게 감사할까? 자, 친구들 중에 나는 이것이 감사해요 하는 친구, 말해볼 친구. 눈에 보이는 것 중에 감사한 거 한번 말해볼 친구. 네, 눈에 보이는 것 중에 우리 준성이가 손 들었다. 눈에 보이는 것 중에 어떤 게 감사하나요? 우리 준성이.
몸이 건강한 거요.
와우, 박수예요. 바로 몸이 건강한 게 너무너무 감사하대요. 박수. 우리 준성이에게 스티커 하나 붙여. 몸이 건강한 거 감사하다. 또 우리 민서가 손 들었어요. 자, 민서 어떤 게 감사해요? 어떤 게 감사해요? 손을 안 들었는데 시켰나 내가? 손 들었죠, 맞죠?
크게 얘기하면 돼.
바이러스에 걸리지 않아서.
아, 와, 바이러스 걸리지 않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박수! 자, 고마워요. 우리 민서도 스티커 붙여주시고. 또, 다른 친구 누가 손 들었어? 주찬이. 자, 주찬이는 어떤 게 감사해요? 주찬이.
먹는 거요.
먹는 거, 그렇지. 맛있는 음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얼마나 감사해. 밥 먹을 때마다 주찬이 기도하고 있지요? 하나님 이렇게 먹는 맛있는 거 주셔서 감사해요. 주찬이에게 스티커 붙여주세요. 너무 잘했어요. 박수. 또 누가 말할 수 있을까? 오, 정현정 선생님 옆에 있는 동윤이. 자, 동윤이가 손을 높이 들었어요. 말하고 싶어요. 자, 동윤이 음성 해제하고 뭐가 감사할까요?
선물인 거.
예배 드릴 수 있는 거.
애비 생겨 있는 거.
오, 할렐루야. 온라인으로라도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어서 감사하다. 와, 엄청난 감사인데 박수!
대단해요. 우리 동훈 스틱 하나 붙여주세요. 우리 연아 손 들었다. 연아는 뭐가 감사해요?
항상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항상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박수. 맞아요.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우리 좋은 가정도 주시고 부모님도 주시고 눈에 보이는 것들 감사할 거 찾아보면요, 너무너무 많아요. 우리 친구들이요, 매일 저녁 잠자기 전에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서도 감사할 수 있어요. 하나님, 좋은 아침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감사할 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좋아하세요. 아이고, 우리 주한이가 이런 게 감사했구나. 우리 다영이가 이런 게 감사했구나. 어이구, 우리 하연이도 전도해왔구나. 다영이 잘했어요. 하나님이 칭찬해 줄 거예요. 오늘 한 사람 놀라운 사람을 또 소개해 줄 거예요. 이 사람은 누구냐면요. 오, 털이 엄청 많이 났죠. 이분은요, 바로 요한계시록. 성경 말씀 중에 신약 성경 맨 뒤에 부분, 마지막 부분에 보면 요한계시록이라는 책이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은 요한이 썼어요. 요한. 예수님의 제자 중에 요한이란 사람이 있었는데 그 요한이 요한계시록 책을 썼는데 그 책에 요한계시록 책은 어떤 이야기가 들어있냐면 하늘나라 천국 이야기가 들어있어요. 어제 세수집현할 때 친구들 황금색장 천국 이야기 들은 거 생각나는 친구 머리 끄덕끄덕. 그래. 어제 황금색장 천국 이야기 들었죠. 그 천국 이야기를 바로 이 요한이 하나님 요한에게 보여주셨어. 천국을 환상으로 황금집으로 만들어져 있었잖아요. 그 황금집으로 만든 천국을 보여줬는데 요한이 또 환상으로 보는데 엄청난 게 보이는 거예요. 누구를 봤냐면 요한은 천국의 가운데 딱 의자에 아주 멋진 보좌에 하나님이 앉아 계시는 게 보였어요. 뿐만 아니라 그 주변에 천사들이 앉아가지고 하나님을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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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요한이 본 거예요. 천사가 몇 명이라 그랬죠? 천사 셀 수도 없이 만만이요 천천히 엄청나게 많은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본 거예요. 그러면서 거기에 천사들만 있는 게 아니라 세계 각 나라 사람들이 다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면서 하나님께 찬양하는 걸 보았어요. 여러분도 천국 올라가면요, 하나님을 높이 찬양할 수 있어요. 천국에서만 찬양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이 땅에 있을 때 교회에서 찬양할 수 있고 집에서 찬양할 수 있고 지금도 여러분 하나님을 높이 올려드릴 수 있고 찬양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은 좋아하실 거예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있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를 듣기를 좋아하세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 시작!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를 듣길 좋아하세요. 하나님 여러분 기도하는 걸 너무너무 좋아하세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도 좋아하시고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도 좋아해요. 여러분 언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을까요? 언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을까요? 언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을까요? 오늘 111 운동, 우리 그동안 지금 몇 주 동안 하고 있는데 111 운동이 무슨 뜻인지 아는 친구? 111 운동이 무슨 뜻일까요? 111. 자, 가윤이가 높이 손들었어요. 111 운동이 무엇일까요?
하루에 한 번 하나님 만나시.
그렇죠. 하루에 한 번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 하루에 한 번. 우리 가윤이는 열어봐. 가윤아, 그 음소거 해제해봐. 우리 가윤이는 하루에 한 번 하나님을 만난다고 했는데 언제 하나님을 만나고 있어요?
큐티할 때.
큐티 할 때 언제? 아침이야, 저녁이야, 낮이야?
저녁.
저녁에 큐티 할 때 하나님 만나고 있구나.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요. 우리 가윤이에게 스티커 하나 넣어주세요. 하루에 한 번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을 가짐으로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어요. 이제 전도사님이 매주 월요일마다 영상 올려놓은 거 봤나요? 혹시 지난주에 전도사님이 큐티하는, 같이 전도사님과 함께하는 큐티 올려놓은 거 봤어요? 네. 그리고 수요일에는 유년부 거, 1, 2, 3학년 거고요. 월요일은 4, 5, 6학년 거야. 전도사님 막 해놨는데 아무도 안 보면 안 돼. 열심히 보고 같이 큐티 하고요. 거기 밑에 댓글. 이번에 가윤이, 가영이, 영은이, 또 누가 달았더라? 그렇게 댓글을 달았어요. 댓글 좀 달아보세요. 이렇게 내용 들어갈 거예요. 예수님이 좋아요 큐티책과 볼펜을 준비하세요. 그리고 오늘은 9월 21일 월요일 71쪽을 펴세요. 이번 주 월요일 것도 전도사님이 만들어놨어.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번 주 큐티예요. 자, 이번 주 월요일 것도 여러분 보면서 진행하면 되고, 이번 주에도 큐티. 나는 지난주에 매일 하루에 한 번 하나님을 만났어요 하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나는 매일 하루에 한 번 하나님을 만났어요. 오호, 좋아요, 좋아요. 네. 이번 주에도 하나님을 만난 시간 가질 거예요. 네, 좋아요. 가지세요. 하지만 큐티 책이 없는 친구들은 선생님한테 말하면 선생님이 큐티 책을 전달해 줄 수 있어요. 그래서 큐티 책 없다고 말하고 갖고 싶다고 말하세요. 자, 하지만 여러분 중에 기도하고 싶어도 만나지 못하는 친구 있어. 하나님이 기도해도 들을 수가 없고 여러분이 찬양을 해도 들을 수가 없어요. 누가요? 예수님을 아직 믿지 않는다면. 여러분 중에 예수님 마음속에 먼저 모셔드려야 돼요. 왜요? 예수님이 여러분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살아나셨기 때문에 죄를 용서받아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쑥쑥쑥 자랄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오늘의 비밀 단어.
뭐였죠? 오늘 비밀 단어가? 내 땡땡은 하나님께 기쁨이 된다. 내 땡땡 두 글자, 한 단어 두 글자는 무엇일까요? 내 땡땡. 오, 손을 많이 들었어요. 우리 규민이도 손 들었는데 지용이도 손 들었는데 바른 자세가 아니어서 지용이는 못 시키겠어. 규민이가 바른 자세를 안 졌기 때문에 손 들어서 해주는 거예요. 자, 규민이 땡땡이 뭐가 들어갈까요?
기도요.
기도! 박수! 맞아요. 내 기도는 하나님께 기쁨이 된다. 맞아요. 우리 지용이에게, 네, <laughs> 규민이에게, 네, 특별한 선물이 나갑니다. 자, 오늘 전도사님이랑 한번 발표를 했던 친구들이 있죠. 몇 명이에요? 한결이, 최은양쌤, 준성이, 민서, 주찬이, 연아, 가윤이, 규민이. 맞나요? 요만큼인가요? 누구? 아, 민서 넣었죠. 영은이가 빠졌네요. 영은이까지 해서 친구들에게 오늘 특별한 선물은 뭐냐면 GS마트 1,000원 상품권 나갑니다. 예. 자, 이렇게 열심히 참여하니까 참 좋아요. 오늘 말씀 듣고 이번 주에도 꼭 큐티 하세요. 지난 시간 동안 큐티 한 친구들은 전도사님한테 인증샷 찍어서 보내주면 실천상 선물 이번 주에 나갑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사진 찍어서 카톡으로 보내주셔야 되고요. 전도사님 전화번호가 없는 친구들은 반 선생님한테 보내주고, 큐티책이 없는 친구 손 들어봐요. 나는 큐티책이 없어요. 큐티책 다 있나요? 준성이 큐티책 없어? 규민이가 없네요. 선생님 규민이한테 큐티책 갖다 주세요. 네, 큐티책 갖다 주고 또 준성이도 없나? 연아 큐티책 있나? 있어? 그럼 연아 걸로 같이 하는 걸로. 아, 있어? 준성이 학년이 달라? 뭐 그래 같이 해 그냥 뭐. 그래도 뭐 괜찮다. 또 지용이도 없어? 알았어. 지용이하고 규민이하고 선생님이 큐티책 갖다 줄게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친구들은 민서 큐티책 있니? 있어? 큐티 하세요. 민서도 엄마랑 같이 하면 돼요. 알았어요. 그래서 큐티를 해야 돼요. 자, 그러면 기대하고 이번 주에 나는 기도하고 찬양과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싶어요. 매일 하루에 한번 하나님을 만날 거예요. 그 이번 주 실천사항이에요. 하는 친구 두 손 모으고 눈을 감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너무너무 기뻐하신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찬양하고 감사할 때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모든 친구들이 하나님께 매일매일 하루에 한 번 하나님 만나는 시간을 가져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그래서 우리의 삶이 행복하고 하나님의 돌보심 때문에 슬프지 않는 삶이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 시간에 그러면 우리 헌금 송 부르면서 헌금하겠어요. 자, 지금 집에서 예배 드리는 친구들은 자기 혼자 따로 헌금하라고 했어. 이렇게 헌금을 드리고 그리고 나중에 올 때 가지고 오면 돼. 모아서 가지고 오세요. 자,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찬양합니다. 하겠나요? 네. 자, 입을 크게 벌려서 찬양해보세요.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한다 하셨죠. 이 시간 작은 손을 모아 내 마음을 드립니다. 받아주소서, 하나님 받아주소서. 사랑하는 하나님께 내 전부를 드립니다.
네. 우리 오늘 처음 온 우리 하연이에게도 쿠폰 하나 드릴게요.
네,
GS마트 사용할 수 있는 1,000원 쿠폰 우리 하연이한테 드리고요. 그리고 하연이가 오늘부터 해서 총 4번.
나야, 나야.
하나, 둘, 셋, 넷. 총 4번 나오면 문상 드릴 거예요. 문상. 알았죠? 우리 다영이가 하연이 잘 이끌어오고 하연이가 4번 오면 다영이에게도 문상 줄 거예요. 전도한 친구, 새로운 친구 합해서 같이 문상 줄 거니까 한 주도 빠지지 않고 4번 오면 문상 나갑니다. 혹시 다른 친구들 전도하고 싶은 친구들도 친구 데리고 오세요. 자, 우리 헌금 기도하고 주기도문하고 마칠게요. 전사님 기도합니다. 두 손 모으고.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예배 드렸습니다. 다 같이 모여서 예배는 못 드렸지만 온라인으로 얼굴을 보면서 하나님 말씀 듣고 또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처럼 하나님 말씀 날마다 하나님을 만나고 기도를 좋아하는 친구들 되게 해주시고 일주일 동안도 가정에서 짜증내지 않고 또 학교에 가더라도 또 길거리 가더라도 하나님이 코로나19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세요. 우리나라에 빨리 코로나19 백신이 개발되어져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이번 한 주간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
아, 네, 그래요. 자, 우리 부장님 얼굴 한번 봐야겠다. 그죠? 부장님 얼굴, 주기도문 하고 부장님 얼굴 볼게요. 주기도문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